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레입니다. 여러분은 이탈리안 브레인롯에서 가장 못생긴 친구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단연코 이 친구가 최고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건 바로 침판지니 바나니니입니다.
침판지니 바나니니 와 와 와.
오늘은 이 침판지니 바나니니를 피해서 저기 끝까지 한번 타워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침판지니 바나니니는 저 바나나 안에다가 자신의 근육질 몸을 숨기고 있는 굉장히 반전 매력을 가지고 있는 우리 이탈리안 브레인롯 친구 중에 하나인데요. 바나나 친구라서 그런지 여기 이렇게 바나나 나무가 엄청나게 열려있고 요 집 안에 숨지 않으면 침판지니 바나니가니가 나타나서 바나니가 <laughs> 바나니니가 나타나서 저를 털어버립니다.
침판지니 바나니니
오, 지금 저기 위에 올라오는 거 딱 보이시죠? 하지만 이탈리안 브레인롯 친구들이 늘 그렇듯 숨어버리면 쫓아오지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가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침판지니 바나니니 근육질 몸을 보신 적 있나요? 아주 무섭게 생겼을 것 같은데 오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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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차. 약간 포켓몬에도 얘랑 비슷한 친구가 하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두더지처럼 생긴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걔도 이제 열어보면 굉장한 근육질 몸이 나온다는 컨셉이었거든요.
침판지니 바나니니 와 와 와.
슈룩! <laughs> 응, 못 쫓아와, 못 쫓아와. 침판지니 바나니니가 이탈리안 브레인롯에서 그렇게 센 친구는 아닌 것 같아요. 생각해봐. 통통통 사우르는 도구가 일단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팰 수도 있고 원거리 공격이 가능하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는데 일단 침판지니 바나니니는 그렇지 않아. 요렇게 아니지. 아, 잠시만, 잠시만. 바나나 껍질로 나를 패네. 아유, 아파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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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통통통통통통통통통 사후르.
<laughs> 침판지니 바나니니. 야, 코딱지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코딱지는 다행히 없네요. 어우, 안녕, 반갑다.
침판지니 바나니니 와 와 와.
침판지니 바나니니 요렇게 피해주고요. 빵고 핑! 아오, 냄새나. 자, 이쪽으로 따라따라따라따라 넘어가주고요. 그래서 침판지니 바나니니 솔직히 저는 좀 약하다고 보거든요. 근데 되게 강하게 생겼다라고 해서 좀 순위를 높은 곳에 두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생각이 완전 다릅니다. 완전 그 반대. 아, 침판지니 바나니니가 솔직히 유명한 애들 중에서는 최약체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침판지니 바나니니 와 와 와.
오, 근데 못 패죠? 못 패죠? 못 패죠? 오케이, 좋았어. 제일 약하게 생겼어. 솔직히 카푸치나 있잖아요. 발레리나 카푸치나. 걔는 일단 발레리나들 몸 보시면 아시겠지만 근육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냥 툭 치면은 끝나. 게다가 몸 안에 따뜻한 카푸치노까지 품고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썰어버릴 수 있단 말이죠. 게다가 카푸치노는, 아, 카푸치노래. 카푸치나는 카푸치노, 아, 헷갈려. <laughs> 카푸치나는 카푸치노의 아내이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털릴 리가 없습니다.
Chimpanzini bananini. Wa wa wa.
You know?
Chimpanzini bananini.
아니요. 침판지니 바나니니, 침판지니 바나니니.
Wa wa wa.
그런데 우리 침판지니 바나니니 얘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 얘는 그냥 카푸치노 아사시노가 썰어버리면 끝이야. 그냥 바로 썰어버리면 바나나 회 뜨는 거라고요. 바나나, 침팬지 회 그냥 사삭 떠버리고 그대로 육회 돼가지고 아려가 맛있게 먹죠. 엉덩이살 바로 샥 떠가지고 바로 육회 찍어버린다고.
Chimpanzini bananini. Wa wa wa.
당연히 침판지니 바나니니가 최약체 아닌가요? 게다가 얘가 제일 못생겼다.
Chimpanzini bananini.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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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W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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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
<laughs> 아, 못생겼다고 무시하다가 털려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좀 망각하고 있었네요.
아려랑.
<laughs> 이런 대장하자고 고쳐놨습니다. 괜찮아요. 뭐 다시 가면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그렇지. 자, 이쪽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올라가지고요. 하하하, 난 여기까지. 잠시만. <laughs> 아니, 애들 얼굴이 왜 다 이 모양인 거죠? 야, 친구야.
통통통통통통통통통 sahur.
<laughs> 아니, 얘 퉁퉁퉁 사우르 바이러스에 걸렸나? 얘가 퉁퉁퉁 사우루스랑 똑같이 생겼어. 와, 잠시만.
통통통통통통통통통 sahur.
<laughs> 쟤 털렸대요. 털렸대요. 뭐 침팬지니 바나니니. 솔직히 겉으로 봤을 때만 약간 침팬지 모양이라서 무서운 것 뿐이지 그거 빼면 그냥 하수다. 바로 썰어버린다. 트랄랄레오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컷입니다. 뭐라고? <laughs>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선에서 컷입니다. 오케이. 들어가지고 아, 이게 시간대를 잘 봐야 돼. 이게 저기 끝까지 가고 싶거든? 가고 싶어도 침판지니 바나니니가 쫓아오기 때문에 이게 안 돼.
Chimpanzini bananini.
아무리 내가 이탈리안 브레인롯 친구들이 아, 얘가 약하죠, 제가 약하죠 해도 얘네가 나보다 센 거는 이미 확정이야.
Wa wa wa.
<laughs> 생각을 해봐.
Chimpanzini bananini.
침팬지가 바나나 옷 입고 있다고 해서 인간 못 팰 것 같아요.
Wa wa wa.
그냥 점프 좀 뛰어가지고 나 짓밟아버리면 끝이야. 바나나 과육 좀 튕겨주면서 이제 오는 거죠. 아우, 무서워. 자, 여기를 가지고요. 오케이. 생각보다 이 정글이 꽤나 멀어갖고 쉽지 않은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Chimpanzini bananini. Wa wa wa.
안녕? 아야야야. 아, 봐봐. 얘가 이렇게 있으면 아! 바나나 껍질로 날 턴다니까? 허허, 이거 만만치 않은 침팬지니 바나니니입니다.
Chimpanzini bananini. Wa wa wa.
침팬지니 바나니니 진짜 못생겼다.
Bananucci Monkey monkey uchi.
바나누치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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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치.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근데? 바나누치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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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치? 누치가 무슨 말일까? <laughs> 누치가 무슨 말이지? 자, 이쪽으로 여기로. 오케이, 좋았어. 약간 웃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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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느낌인 건가? 약간 바나누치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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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치 약간 이러면은 바나나 웃기 웃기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인 건가? Wow wow wow. 근데 자화자찬은 왜 하는 거야? 왜 자기가 자기 자신을 감탄하는 거야? <laughs> 되게 희한한 것들 많지 않아요? 그리고 이탈리안 브레인롯 친구들 이름 보면은 그냥 이름에서 모양을 유추해낼 수 있어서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침판지니 바나니니도 누가 봐도 아, 침팬지랑 바나나가 합성되어 있겠구나 라는 <laughs> 생각이 들잖아. <laughs> 약간 카푸치노 아사시노는 좀 어렵다고 해도 발레리나 카푸치나는 좀 쉬운 편인 것 같고요. 그쵸?
Chimpanzini bananini. Wa wa wa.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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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Chimpanzini bananini. Wa wa wa.
야, 순식간에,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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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싫어요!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아니야!
Chimpanzini bananini. Wa wa wa.
이런 대장하자 고창성장. 와, 이렇게 된다고? 이거는 솔직히 억까가 맞죠. 아무리 봐도 억까죠, 이건. 다시 한번 가봅시다. 바나누치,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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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치. 갑시다. 여기로 사삭 사삭. 여러분은 이탈리아 brainrot 중에서 어떤 친구가 최애인가요? 원래는 트랄랄레오 트랄랄라였단 말이야. 근데 퉁퉁퉁 사우르로 한번 변했었어. 왜요? 퉁퉁퉁 사우르가 세계관 최강자잖아. 물론 불 붙여버리면 그대로 화르륵 타오르면서 끼 그거 웃기기기 막 이러면서 털려버리긴 하지만 솔직히 걔가 좀 제일 세다는 면에서 너무 멋있는데 했단 말이지. 근데 아, 이게 생각을 쫙 해보니까요.
Chimpanzini bananini. Wa wa wa.
퉁퉁퉁 사우르는 너무 못생겨. <laughs> 제가 좀 귀여운 애들이 좋아요. 트랄랄레오 트랄랄라는 뭔가 애가 깜찍하잖아. 나이키 신고 있는 것도 그렇고. 최근에는 역시 발레리나 카푸치나. 얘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얘 말고도 그 뭐야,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 걔가 진짜 귀엽더라고요. 블루베리 문어 친구인데 걔가 블루베리만큼 작아가지고 공격을 잘 피할 수 있대요. 아주 귀엽지 않나요?
Chimpanzini bananini. Wa wa wa.
Monkey monkey 누치! 지금 제가 저랑 현피 뜨려고 와도 못해 못해 못해. <laughs> 내가 이겨 이겨 이겨. 오케이, 여기로 사삭 사삭 사삭. 좋아.
근데 이탈리안 브레인롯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 다 못생겼거든요. <laughs> 솔직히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가늠이 불가능한 친구들이 한 99% 정도 돼. 근데 침팬지니 바나니니가 그 중에서 좀 거르고 거르고 걸러서 좀 유명하고 괜찮은 애들, 그거 고른 애들 중에서 얘가 제일 못생긴 것 같아. 얘랑 브루브루 파타핌. 걔네 둘이 솔직히 2대 천왕이야. <laughs> 걔네 둘이 2대 천왕이야. 솔직히 브루브루 파타핌이 조금 더 못생겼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걔는 그래도 좀 봐줄만해. <laughs> 약간 동물이 안 섞였잖아. 일단은 좀 동물이 섞인 애들은 비교적 귀엽단 말이야. 근데 동물이 섞인 애들 중에서는 침팬지니 바나니니가 제일 별로인 것 같아요. 물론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하지만 바나나 안에 들어가 있는 근육질의 침팬지? <laughs> 나는 이해할 수 없다. 침팬지니 바나니니, 침팬지니 바나니니. 야, 요 정도는 뭐 그냥 가볍게 가질 수 있는 수준 아닌가요? 요렇게 요 약간 숲에 사는 애들이 비교적 좀 이상하게 생긴 것 같아. <laughs> 저기 조금만 더 가면 된단 말이지. 좋았어. 침팬지니 바나니니, 너가 아무리 강력하다고 해도 넌 그저 나의 희생양일 뿐이다.
침판지니 바나니니 침판지니 바나니니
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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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송이, 어이. <laughs> 좋았어. 요렇게, 요렇게. 근데 침팬지니 바나니니 털 색깔이 약간 초록색이었다가 갈색이었다가 왔다 갔다 하는데 뭐가 맞는 색이지? 약간 초록색이 맞는 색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케이. 근데 바나나 안에 침팬지니 바나니니가 있는 거잖아.
침판지니 바나니니
그러면 초록색 바나나는 썩은 바나나 아닌가요? 덜 익었던가? 그러니까 덜 익은 바나나. 그럼 덜 익은 바나나를 까면 침팬지니 바나니니가 나온다는 그런 굉장히 기괴한 이야기가 완성되게 되는데.
침판지니 바나니니
바나누치 몽키 몽키. 야, 잠시만, 왜 따라?
침판지니 바나니니
왜 따라? 왜 따라? 왜 따라? 왜 따라? 왜 따라? 왜 따라?
침판지니 바나니니
왜 따라? 왜 따라? 어디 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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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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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따라? 왜 따라? 하고서 도망쳤는데 올라간 다리까지 무너져 내려가지고 깜짝 놀랐어. 아니, 내가 못생겼다고 하니까 좀 화났나? 미안해. 너도 나름 귀여움이 있어. 아마도 귀여움이 있을걸? <laughs> 자, 가보자. 자, 아, 잠시만, 잠시만. 자, 아, 잠시만. 아, 와, 야, 잠시만. 야, 이거 개같이 힘든데. 잠시만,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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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개박살. 잠시만, 오케이. 후, 좋았어. 으아짜!
야호! 자, 여러분 이렇게 침판지니 바나니니 타워 한번 도전해 보았는데요. 아주 즐겁고 재밌는 시간이었고 다음에 하면 좋을 이탈리안 브레인롯 친구를 추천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모두들 려바려바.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